우리 알바로 벌어보신 적 있나요?
없죠.
<laughs> 빨간색, 금색, 복을 상징하는. 근데 그래서 그런데 홍대 어떻게 가요?
유행에 뒤처지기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너 수세미트볼.
수미랑 트렌드 좀 볼게요. 똑똑 나이 배달 왔습니다.
뭐 하는 거지?
<laughs> 기분 되게 안 좋죠?
나 기분 되게 안 좋아질라 그러는데?
<laughs> 기분 나빠지면 안 되죠. 왜냐면 우리 6월달부터 또 한 살이 어려지잖아요.
맞다, 맞다. 한두 살 어려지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
2023년도에는 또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알 수 있을까요?
정말 23년도에는 많은 것들의 변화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다 모아가지고 좀 알짜배기 영상을 좀 준비했습니다.
알차다, 알차다.
네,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.
들어오세요.
들어오세요.
들어와. 첫 번째, 최저시급. 2022년도 대비해서 무려 5%나 올라가지고 9,620원이라고 합니다. 근로시간 40시간 기준 200만 원 이상을 월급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우리 알바로 200만 원 벌어보신 적 있나요?
없죠. 저 여기서 잠깐 라떼 얘기 좀 뭐 하는 거지?
<laughs>
두 번째, 공공요금 인상. 최저시급이 오르는 만큼 공공요금들도 인상이 된다고 하는데요. 무려 4인 기준으로 했었을 때 4,022원의 요금을 추가 부담해야 된다고 합니다.
다 오르는데 왜 내 월급은 안 들어와? 그리고 지하철과 버스 요금도 5월부터는 300원씩 인상이 된다고 하고요. 마찬가지로 택시까지 1,000원이 2월부터는 인상이 돼서 기본요금이 무려 4,800원이라고 합니다.
이거 꼼짝도 못 하겠는데요.
절대 못하지.
그래도 다행인 소식이 좀 있어요. 저랑 지수님처럼 이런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일단 소리를 한번 질러주세요!
예!
<laughs> 바로 이르면 6월 달부터는 이런 버스와 지하철 통합 정기권이 운영된다고 합니다.
<laughs> 너무 좋다. 이 통합 정기권을 이용하게 된다면 월 5만 원까지 이렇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와우, 소리 질러!
와우! 세 번째, 휴무일 117일. 네, 올해부터는 작년에 포함되지 않았었던 석가탄신일이나 성탄절들이 대체 공휴일에 포함이 되어 있어서 총 휴무일이 117일이라고 합니다.
근데 솔직히 이것도 되게 많이 쉬는 것 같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365일 중에. 근데 왜 출근만 하면. 네 번째, 소비기한. 네, 마지막으로 소비기한인데요. 우리가 흔히들 유통기한을 많이들 사용하는데 1월 1일자 부로 유통기한에서 소비기한으로 표기가 된다고 합니다.
오.
아무래도 폐기 시점으로 오인을 하시고 많은 음식들이 버려지곤 하는데 요거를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소비기한으로 바꿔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소비기한으로 표기했을 경우에는 제품마다 상이하지만 20%에서 한 50% 정도 조금 더 길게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.
네, 지금까지 23년도에 바뀌는 것들을 좀 알아봤다면,
지금부터는 2023년도의 트렌드를 알아보고자 합니다. 바로 첫 번째 트렌드는 컬러입니다.
네, 세계적인 색채 연구소 팬톤은 23년 트렌드 컬러로 대단한 레드 계열의 비바마젠타 컬러를 선정했다고 합니다.
네, 비바마젠타 컬러는요, 바로 불안과 불확실성이 깔린 올해의 그런 시대 상황을 극복하고 또 이렇게 역동적인 긍정적인 에너지를 자아내는 그런 색상이라고 합니다.
그래서 벌써부터 발 빠른 곳들은 스니커즈부터 냉장고까지 이 비바마젠타 컬러의 제품들을 되게 많이 출시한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이게 또 어쩔 수 없이 트렌드를 따라가는 수세미 언니들은 또 사러 가야 되겠죠.
사러 가야지. 지금 가야지.
같이 가야지. 빨리 가야지.
<laughs> 빨리 가야지.
<laughs>
<laughs>
네, 2023년도의 두 번째 트렌드는요, 토끼 아이템입니다.
네, 맞아요. 올해가 토끼의 해, 계묘년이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주변 지인이나 아니면 나 자신한테 스스로 토끼 아이템을 선물하는 게 좀 요즘 국룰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이템 몇 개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.
그렇죠. 장착을 한번 해볼까요?
장착을 좀 해볼까요? 랄랄랄랄랄란.
네, 첫 번째 아이템은요, 바로 팩트 맛집 AG20스의 신년 한정판입니다. 바로 에센스 커버 팩트 시그니처 마스터 위시풀 래빗 에디션인데요. 이거 디자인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여기 아주 귀여운 토끼가 한 마리 딱 그려져 있고, 또 요렇게 또 빨간색, 금색, 복을 상징하는 좋은 색깔을 왕창 때려 담은 그런 팩트이겠습니다. 작고 귀여운 우리 친구들과 그리고 또 이렇게 사랑스러운 부모님께 선물을 해드리면 정말 복을 많이 받을 것 같은 그런 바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문구업계도 이 토끼 열풍은 동일한데요. 요것 좀 보세요.
너무나 귀엽다.
너무 귀여운 공책과 볼펜입니다.
네.
저 이거 가지고 업무하면 좀 능률이 막 팍팍 오를 것 같아요.
팍팍 오르나요? <laughs>
어때요? 좀 귀여워 보이나요? 음? 여기 귀여운 키링도 있습니다.
진짜 귀염 뽀짝하다. 이게 약간 뉴진스 느낌도 나고 뭔지 아시죠?
뽀짝뽀짝하죠? 알죠. 네, 마지막 트렌드는요, 일명 숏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 숏폼이 작년에도 되게 유행이었는데
많이 왔죠.
이 트렌드가 올해도 계속 될 거라고 합니다.
근데 그래서 그런데 홍대 어떻게 가요?
뉴진스의 하입보이요.
홍대 어떻게 가요?
뉴진스의 하입보이요.
Cause I know what you like, boy.
지수님 저 어땠어요? 뉴진스 같았어요?
완전 완전 느낌이 너무 있다.
<laughs> 뭐 하는 거지?
다니엘이.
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밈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한 해 뉴진스의 하입보이가 정말 유행이었었잖아요. 그런데 요거 말고도 또 다른 유튜버들의 컨텐츠들도 되게 밈으로 떠올랐었거든요. 이렇게 두 가지의 밈이 좀 합쳐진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제 길 가다가 길 물어보셨을 때 그냥 뉴진스의 하입보이예요 이렇게 대답을 하면 아, 나 MZ다 바로 알아듣는.
그쵸. 바로 네, 유행에 뒤처지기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너 수세미트볼.
오늘은 2023년도 트렌드에 대해서 아주 모아 모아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나요?
네, 여러분들 올 한 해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시고 염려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두루두루 보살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올 한해 선물로 이렇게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희 수세미는 다음에 또 뵐게요. 그럼 안녕!